안녕하세요. 석열이 형이에요. 최근 헌법재판소가 민주당과 한패인 행동을 벌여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. 정말 어처구니 없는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. 아시다시피 최근 민주당은 내란 수괴니 뭐니 하며 멀쩡한 대통령을 탄핵시켜놓고 갑자기 탄핵소추 사유에서 내란죄를 빼버리고 개 욕을 처먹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. 잘 생각해 보자고요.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우리 재명이가 지금 선거법 위반의 쟁점이 뭔가요? 김문기를 성남시장 재직 시절에 몰랐다고 말한 게 쟁점이죠. 그런데 이 선거법 위반에서 김문기를 몰랐다는 건 철회하겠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? 어떻게 되긴 어떻게 되겠어요? 당연히 선거법 위반 자체가 없어지겠죠? 그렇다면 재판 자체가 없어지게 되는 겁니다. 윤석열 대통령도 마찬가지예요. 탄핵소추의 내용을 보면 대부분 80에서 90%가 내란죄에 대해 명시되어 있어요. 대통령의 불소추 특권이 배제되는 이유와 탄핵 사유, 구체적인 탄핵 사유, 헌법 법률 위반의 중대성, 타 내란죄의 우두머리이기 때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내란죄를 뺀다며. 그럼 뭐가 남는데? 그럼 당연히 탄핵소추는 무효가 돼야지. 또한 헌법재판연구원에서 집필한 주석 헌법재판소법에 따르면 탄핵소추 사유 중에 사실관계가 여러 개 쓰여 있을 때 그 중에 하나를 제외하거나 철회하는 것은 탄핵 사유의 일부 취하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국회의 재의결이 필요하다는 내용이 677페이지에 쓰여 있습니다. 그리고 그때 정족수에 관해서는 탄핵소추 발의와 동일하게 3분의 2, 즉 200명의 동의가 필요하다고 되어 있어요. 그런데도 계속 내란죄를 빼고 이렇게 탄핵을 진행하는 헌재는 뭘까요? 국회에서 의결한 탄핵소추의 내용과 헌재에서 진행한다고 명시한 이 네 가지의 쟁점이 동일합니까? 저는 전혀 다르다고 봅니다. 아니, 내란죄가 핵심인데 이걸 빼고 도대체 뭘 하겠다는 건데. 또한 탄핵소추를 발의할 때 찬성하지 않으면 내란죄 공범인 것처럼 투표하도록 종용하고 협박해놓고, 그리고 여당 원내대표도 내란죄 공범이라고 고소고발했고 국무총리도 내란죄 공범이라고 탄핵했습니다. 다시 말하면 내란죄로 모든 걸 다 자행해놓고 갑자기 빼는 것과 마찬가지예요. 그러면 애초에 내란죄가 아니라면 대통령 탄핵 자체도 가결이 되지 않았다는 말이에요. 지금 협박 때문에 한 거잖아요. 12명이 돌아서서. 그런데도 헌재는 민주당의 편에 서서 계속 동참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. 헌재야말로 반드시 이러한 내란 행위를 멈춰야 할 것입니다. 그렇지 않으면 국민적인 공분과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